이제 호흡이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이 상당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호흡이 답답하다는 것은 뭐냐면은 마음속에 뭔가 쌓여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호흡은 우리 마음하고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어서, 그래서 이게 호흡이 답답하다는 것은 마음에 뭔가 맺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보통 이제 많이 답답함을 느끼는 게 이 가슴에, 예? 가슴 맺힌다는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이렇게 가슴에 보통 하타요가에서 아나하타 차크라라고 부르는 가슴하고, 또는 이렇게 명치 부위 보통 마니뿌라 차크라라고 부르는 명치 부위 두 군데가 대표적으로 많이 맥혀서 답답함을 느끼는 곳이고, 이제 사람에 따라서는 요 목 부위가 여기 목 걸렸다고 서운한 얘기 들으면 목 걸렸다는 표현하잖아요. 그렇듯이 목 부위가 여기가 이렇게 꽉 맥힌 답답함 같은 게 있고 칼칼하기도 하고, 또 심한 분들은 이렇게 가시를 꽉 찔러놓은 것 같은 그런 심한 통증을 느끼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럴 때에 다들 그게 이제 너무 불쾌하고 싫으니까, 특히 호흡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이런 두려움도 생기겠죠. 두려움이 이러다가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두려움이 생기니까 더욱더 그걸 싫어하면서 빨리 그걸 없애고 싶어하고 빨리 풀어버리고 싶어하고, 그거를 마사지를 하거나 이제 또 하면은 침을 맞거나 뜸을 뜨거나 이러면서 없애려고 완화시키려고 그런 노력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응? 참으로 조심해야 되는 게, 그게 그러면 그럴수록 점점 더 심해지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다는 걸 <laughs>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특히 가장 어려운 부위가 명치 부위거든요. 소위 마니뿌라 차크라라고 얘기하는, 속칭 숨통이 막혔다는 데가 명치 부위인데, 거기에 이제 한방혈로 얘기하면 상완, 중완, 하완혈인데, 그 부위가 맥히면은 아주 고통스럽고 숨을 제대로 못 쉬죠. 숨을 못 쉬고 숨이 턱턱 막히고 조금만 이렇게 스트레스 받은 거기가 돌덩이처럼 꽉꽉 뭉쳐버리고 그러니까 아주 고통스럽고 괴로워서, 보통 기가 막혀 죽겠다라고 하는 곳이 보통 이제 명치거든요. 가슴도 그럴 경우가 있는데, 응? 그러면 그것을 빨리 풀어버리고 싶어서 어떻게 이제 별별 짓을 다 하지요. 응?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그게 그러면 그럴수록 걔는 점점 더 그게 심해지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특히 명치 부위에 이게 막혀 있는 것은 그냥 어떤 물질적으로 울혈이 생겨 있는 건 맞는데, 응? 그 울혈이 단지 물질적인 어떤 맺힘이 있는 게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 무의식 깊은 곳에 어떤 정체가 있는 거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그 뱃속에서 태에서부터 그 잉태에서 이렇게, 응?
우리 생명이 형성됐기 때문에 그 부위는 이렇게 무의식 깊은 곳에 정체되어 있는, 무의식 깊은 곳에 이렇게 그 움켜쥐고 있는, 무의식 깊은 곳에서 고집 부리고 있는 어떤 마음들이 그 뒤엉켜 있는 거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시켜서 그거를 이완시키기 전에는 걔는 풀리기 어렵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 뜸을 뜨거나 마사지를 받거나 뭐 등등 여러 가지 또 부항을 뜨거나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해서 거기를 조금 이완시키면은 아주 이제 기분이 좋고 그게 이제 이완감이 있으니까 좋아서, 응? 그런데 그게 원인이 돼서 더 깊게 뭉치는 성질을 갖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좋은 느낌, 유쾌한 느낌, 기분 좋은 느낌이 있으면은 그 무의식 깊은 곳에서 그 유쾌한 느낌에 대한 것을 집착하는, 갈망하는 그 마음이 남아있는 한은 무의식 깊은 곳에 다시 꽉 움켜쥐겠죠. 꽉 움켜쥐면 더 깊게 <laughs> 그게 정체가 되죠. 더 깊게 정체가 되고. 그러니까 풀려고 하면 할수록 더 깊게 깊게 이렇게 뭉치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된다. 아주 조심. 그걸 완전히 이완할 수 있는 방법은 그게 정말로 변화하는 현상일 뿐이다 라는 걸 철저하게 이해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아무리 꽉 뭉쳐 있더라도 그거는 결국 변하고 있는, 떨리고 있는 현상일 뿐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네? 떨리고 있는 어떤 에너지일 뿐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아, 이게 떨리고 있구나, 떨리고 있구나, 변하고 있구나, 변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계속 알아차리면 가만히, 이 조건은 가만히만 있으면은 그러면 언젠가 100% 다 이완된다는 거 혹시 이해들 되실까요? <laughs> 조건은 가만히 있는, 아, 이거 떨리고 있는 현상일 뿐이구나 라고 해서 가만히만 있으면 언젠가는 다 이완이 되죠. 언젠가는 다. 가만히 있으면, 조건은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왜냐하면 그건 본래 또 변하고 있는, 떨리고 있는 현상일 뿐이기 때문에 가만히 있으면 걔가 떨리고 떨리다가 떨리다가 이렇게 이제 저절로 이렇게 풀리다가 이렇게 언젠가가 되면 완전히 이완되는 시점이 있겠죠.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입니다. 그게 명상이거든요. 그게 우리 공식대로 감각의 종류와 변하는 사실을 동시에 알아채면서 평정심을 유지하는 이거를 하는 게 가만히 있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은 그냥 잘 자면은 되지 않느냐 이런 질문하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그런데 잔다고 해서 가만히 있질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무의식 깊은 곳에서부터 이렇게 그거를 집착하는, 갈망하는 마음이 있는 한은 걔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마음에서 뭔가를 계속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도 이해하지 못한 그 무지한 마음이 계속 걔를 이렇게 조금 유쾌한 느낌이 있으면 탁 붙잡는, 이렇게 집착하는, 갈망하는 이게 있는 한은 걔는 마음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죠. 뭔가를 하는 거죠.
근데 명상이라는 것은 그 뭔가를 하지 않도록 하는 지혜거든요. 그 뭔가를. 유쾌한 느낌이 있어도 갈망하고 집착하지 않고, 불쾌한 느낌이 있어도 혐오하고 밀어내지 않고, 이것은 단지 변하는 현상이라고 이해하면서 매 순간 알아채, 아, 변하고 있구나, 변하고 있구나 알아채면서 평정심만 유지하는 이게 명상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그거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그러면서 이해하는 거죠. 이해에 들어가는 거죠. 이해해서 정말로 무의식 깊은 곳에까지 아, 이게 떨리는 것이구나 라고 이해되면은 그때 자유로워지겠죠. <laughs> 근데 이거는 뭐 무의식 깊은 곳하고 연결이 돼서 상당히 깊은 그 집중적인 수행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출가 수행이 필요한 게, 출가 집중 수행, 출가 수행이라는 게 뭐 머리 깎고 스님 된다는 뜻이 아니라 이렇게 세상 살면서 수행하면은 집중적으로 이렇게 수행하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다 내려놓고 일단은 명상센터에 가서 이제 모든 걸 다 끊고 수행에만 전념하는 그런 걸 얘기하거든요. 그렇게 뭐 보통 이제 출가 수행하면은 한 3개월, 최소 2, 3개월 이상, 한 6개월, 길면 한 1년 뭐 이렇게까지도 수행을 하게 되는데, 예? 그런 집중적인 수행이 필요하죠. 근데 우리와 같은 사회생활 하는 사람들은, 재가자들은 그런 수행이 어렵잖아요. 그런 수행이 어려워요. 그런 기회를 갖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AOMA에서 하는 것이 2시간, 2시간 정지하면 2시간 동안 움직이지 않고 집중해서 관찰에 들어가는 이 수행 스킬을 저희가 개발해서 그걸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수행하면은, 네? 그러면은 이제 2시간 해서 상당히 깊게 관찰이 되면은 이제 집중이 되면 한 3시간, 4시간 이렇게 쭉 앉아서 계속 수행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스킬을 알려드린 거고, 또 하나 AOMA에서 가르쳐 드리는 건 하타 요가의 테크닉을 가르쳐 드리거든요. 하타 요가의 아사나와 호흡법, 응? 반다무드라라고 하는 호흡법, 쿰바카, 응? 카팔라바티, 신체정화법, 반다무드라, 신체정화법, 그리고 호흡법, 이런 쿰바카, 이런 그런 스킬들을 가르쳐 드리는데, 뭐냐면 그런 스킬들은 이 그 집중적인 명상 수행을 해야지, 그거를 뭐 2달, 3달씩 해야지 비로소 이게 느껴질 수 있는 그 깊은 곳의 우열과 정체를 그 고도의 과학적인 스킬을 이용해서 한순간에 다뤄서 한순간에 무의식 깊은 곳까지 느끼게 만드는 그런 스킬이거든요. 그런 스킬이라서 그게 아주 잘만 활용하면은 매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AOMA에서 그 스킬들을 그 코스로서 가르쳐 드렸고요. 지금은 코스를 진행하고 있지는 않은데 그걸 가르쳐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실제로 우려를 이렇게 기술적으로 다뤄서 자세한 설명은 제가 다 하지 못하지만은 다뤄서 순식간에 느껴지게 만드는 테크닉이거든요. 순식간에 느껴지게 만드는, 왜냐하면은 그 우렬진 조직들은 느껴지지도 않거든요. 응? 어려움이 뭐냐면 관찰을 하려고 해도 이제 느껴져야 관찰이 할 텐데 느껴지지 않는 게 문제거든요. 그런데 하타요가 스킬들은 그거를 짧은 시간 내에 순식간에 느껴지게 만들어서 관찰이 가능하게 만드는 그런 스킬이죠. 그래서 이 하타요가 스킬이 전 세계적으로 특히 재가 수행자들한테 각광을 받는 것이 뭐냐면 짧은 시간 내에 이렇게 무의식 깊은 곳의 우려를 이완해서 관찰될 수 있는 상태를 만들고, 또 우열이 이완되니까 건강에도 도움이 되겠잖아요. <laughs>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겠잖아요. 그래서 큰 각광을 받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